오늘은 이십사 시간 동안 떡볶이만 먹어볼 겁니다. 첫 번째로 갈 곳은 저희 집 앞에 유명한 다리떡볶이라는 곳입니다. 마스크 쓰고 있는데 냄새가 안으로 들어오는데? 튀김 냄새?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아, 맛있는 냄새. 저 이 인분이랑요. 네, 나머지 전부 다 일 인분씩 주세요. 사장님이 영상을 안 찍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리뷰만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엄청 많이 다, 담아주시는데? 어릴 때 떡볶이 보는 거 어땠어? 아니 양이 너무 많아서 넘치는데요 이렇게? 이게 지금 떡볶이 이 인분이고 튀김 일 인분씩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어묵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어묵부터. 맛있네. 음, 아니, 떡이 진짜 맛있는 것 같은데? 기다릴만 하다. 아쉬운 건 순대가 없어요. 순대를 참 좋아하는데 이게 국물이 떡볶이 국물에 오뎅 국물을 계속 이렇게 부어주시더라고요. <laughs> 되게 맛있다. 그리고 가격부터가 일단 좋아서 여러 명 와야겠다 다음에는. 어, 진짜 입 돌아가겠네. <laughs> 그럼 다음 가게. 다음은 천원 떡볶이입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되는데 제가 예전에 갔던 그 이백 원 떡볶이도 지금 너프를 먹어서 그 주문하면은 떡 한 줄 주시거든요. 이백 원 떡볶이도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인데 과연 이 천 원 떡볶이는 <laughs> 어떻게 파시는 건지. 아, 일 인 세트가 이렇게 있네. 어, 뭐야. 진짜 나 어릴 때 가격인데? 진짜 싸긴 하네. 일 인 세트 두 개랑 오징어 두 개, 만두 하나, 김말이 하나요. 감사합니다. 오지게 시켰는데 만 삼천 원 나왔네. <laughs> 근데 보통 이런 데가 맛있어요. 생각해보니까 일 인분을 한번 시켜봐야 되는데 천 원어치를. 이게 천 원어치예요?
천 원 맞지?
아, 이게 천 원어치예요? 감사합니다. 아, 이게 두 개가 천 원어치래. 진짜 레전드네. 접시도 중국집 접시라서 뭔가 애정이 가네. 아, 진짜 개해자다 개해자. 카츠 돈가스 소스 뿌려서 개맛있는데. <laughs> 어묵도 하나에 오백 원입니다. 아, 사장님, 그 천 원어치만 먹고 가시는 손님도 계신가요?
어, 많아요.
아, 많아요?
천 원어치도 포장해 가시는 사람.
아, 천 원만요?
네.
아, <laughs> 그럼 다음 떡볶이로. 네, 여기는 이십사 시 무인 분식점입니다. 이십사 시간 즉석에서 떡볶이와 라면을 끓여드릴 수 있습니다. 별게 다 있네요. 아니, 제, 잼민이 친구들이 많은데?
어, 일로 와봐요. 할아버지 됐어요.
오 분 뒤에 먹으래.
아니 뭐야 이거. <laughs> 그냥 여기서 결제를 해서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입력 시 상품의 바코드를
상추도 겁나 많아. 여기는 제가 셀프로 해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내 마음대로 떡볶이를 꺼내고 냄비 꺼내고. 이거는 왜 나오는 거야? <laughs>
카드 결제를 선택하셨습니다.
간편하긴 하네. 그냥 다 넣고 끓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럴 바엔 그냥 엽기 떡볶이 사 먹는. 아니 가위도 잼민이스럽게 있네. 너, 너, 넣을게?
소세지 더 넣어야겠다. 몰라, 일단 넣고 나중에 결제를 하자. <laughs> 오, 냄새는 되게 좋은데? 근데 잼민이들이 와서 떡볶이는 안 먹고 라면만 먹던데 <laughs> 별로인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짜장 스프가 후춧가루 같아. <laughs> 왜, 왜 이럴까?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쉣. 야, 이거 왜 이래?
주의 라면 가게 이거 찍고.
오, 아니 비주얼이 둘 다 진짜 괜찮은데요? 오, 개쩔어. 아쉬운 건 지금 라면이 없습니다. 뭐야, 끝이야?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어제 그 떡볶이 먹고 지금 하루가 지났습니다. 음, 뭔가 이상한데? 맛은 그냥 그럭저럭입니다. 예.
내가 잘못 맡은 건지 뭔가 탄 건 아니지?
<laughs>
진짜 탔어 설마?
어, 근데 탄 냄새가 좀 나긴 하네 진짜. <laughs> 애들이 라면 먹는 이유가 있었어. <laughs> 애들의 맛은 틀리지 않아. 그 다행이다. 나는 하루 종일 떡볶이만 먹는다 해서 빨간색만 먹을 줄 알았거든. <laughs> 생각도 못했네, 이런 게 있을 줄은. 막 이렇게 뭐가 붙어있는데 다 맛있대요. <laughs> 라면 먹고 갈래요? 니 엄마 씨발. <laughs> 아니 라면이 거의 뭐 라면 가게예요 진짜. 슈의 라면 게임. 오, 아니요, 별의별 라면이 다 있는데요? 와, 진짬뽕이 인기가 제일 많은가 보네. 육개장이랑 그 참깨라면도 없네. 어, 이게 잼민 스틱인가? 여기 아예 없는 것도 있는데? 진라면 매운맛 옆에 있는 진라면 순한맛? 진라면 순한맛이 잼민이들한테 인기가 있다고? 아니 뭐야, 불방어 라면도 있네? 이거 진짜 개거든요. 아, 그럼 진짜 떡볶이만 먹어야 되네. 아, 잼민이 들어온다. 저 친구들도 다 라면만 먹는데?